한 송이 꽃 속에 온 세계가 들어있다. 화엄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꽃은 피었다가 시듭니다. 그 과정이 무상입니다. 그러니 꽃을 본다는 건 삶이 피고 지는 모든 과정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입니다. 수타니파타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하다. 꽃밭에서의 명상은 마음을 고요히 하는 가장 부드러운 방법이 아닐까 합니다. 억지로 해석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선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꽃을 볼 때 누가 찡그리나요? 꽃을 보는 순간 사람의 마음은 자연스럽게 부드러워지고 얼굴은 미소를 머금습니다. 그 이유는 꽃이 우리에게 이것이 바로 삶의 본래 모습이다 하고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꽃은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피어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피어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이미 가르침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현진 스님은 명상 수업을 개설하면 그 주제를 화화호호로 할 거라 하십니다. 꽃을 보며 찡그리는 사람은 드무니 나는 꽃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정을 나누고 웃음을 나누며 삶을 위로하고 격려할 것이다 라고 말이죠.
여러분은 피울 꽃을 위해 어떤 꽃씨를 심으셨는지요? 모든 과정이 절정이지만 꽃을 보는 것에서 꽃을 바라보는 나의 마음을 보아야 합니다.